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단결홍익 총선거 개표방송 일부 진행을 맡은 이다경입니다. 먼저 투표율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투표율이 높은 단과대학은 사범대학으로 칠십칠 점 사삼 퍼센트, 가장 투표율이 저조한 단과대학은 경영대입니다. 최종 전체 투표율은 육십사 점 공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개표는 자율전공, 건축대학, 경영대학, 미술대학, 공과대학, 경제학부, 문과대학, 사범대학, 법과대학, 총학생회 순서로 진행됩니다. 개표가 한창인 와우관 세미나실에 나와 있는 김기수 아나운서 연결합니다.
여기는 와우관 세미나실 개표 현장입니다. 이곳은 지금 개표 준비가 한창인데요. 개표위원들이 개표를 위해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 단결홍익 총선거는 총 투표율 육십사 점 공구 퍼센트로 지난해 오십오 점 공오 퍼센트에 비해 약 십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잠시 후 자율전공학부를 시작으로 건축대학, 경영대학, 미술대학, 공과대학, 경제학부, 문과대학, 사범대학, 법과대학, 총학생회 순으로 개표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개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IBS 김기수였습니다.
네, 개표 현장 분위기 느끼셨습니다. 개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이어서 방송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